킥오프합니다. 마드리드 대 브라질. 라이벌 팀 간의 맞대결인 만큼 눈을 뗄 수 없는 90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라이벌 매치의 품격을 보여주는 재미있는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오늘 경기에서 주목하는 선수가 있으신지요?
카이세도는 수비형 미드필더 위치가 어울리는 선수.
슛! 브라질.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여기서 슛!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마드리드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케인, 열린 공간에서 공을 잡았거든요. 침착하게 결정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플레이인데 본능적으로 반응한 것 같아요. 클래스가 뭔지를 보여주네요.
마드리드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역습입니다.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끊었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리오넬 메시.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길게 패스.
흐름 좋은데요.
다시 한번 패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라민 야말.
오, 흐름 좋습니다.
손흥민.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을 노립니다. 중앙으로 슈팅! 지금은 거칠게 들어갔습니다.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필 포든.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리오넬 메시.
스루 패스합니다. 모이세스 카이세도. 아, 벗어났습니다. 필 포든, 반다이크, 필 포든, 해리 케인, 루카 모드리치, 산드로 토날리. 상대공 뺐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만들 수 있나요?
아, 제쳤어요. 슈팅! 브라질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자, 제쳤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슛! 추가 득점에 성공한 공간으로 패스. 공간을 노립니다. 반다이크 패스 차단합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브라질 힘의 차이가 조금은 드러났습니다. 3골 차로 경기를 내줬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 어떤 팀이 가져갈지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지금입니다. 뒷공간으로 슈팅! 위협적인 시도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훌륭하네요. 멋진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우루과이, 자, 갑니다. 이걸 막아냅니다.
슈퍼 세이브예요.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우루과이, 다시 역습 장면을 만들어 봤는데요. 득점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슛! 같은 앞으로 찔러줍니다. 반다이크 흐름을 끊었습니다. 아, 너무 보였죠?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기회인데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자, 29분을 지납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받을 수 있을까? 오!
슈팅! 야, 계속되는 공격! 선제골을 올립니다.
본인의 30번째 골. 산드로 토날리 스루 패스합니다. 받았습니다. 슈팅! 걷어냈습니다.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공 받았어요.
아, 이거!
때립니다. 선방입니다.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다시 공 빼앗습니다. 라민 야말. 자, 슛! 길게 찔러주는 패스.
수비 좋은데요. 중원에서 패스 길목을 정확하게 차단하고 있어요.
빠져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부심 깃발은 그대로 때립니다. 야, 이걸 막네요. 잘 봤네요. 이브라히마 코나테 몸싸움으로 막아냅니다. 자, 연결될까요? 슛! 아, 볼을 빼앗고 마무리까지.
Number 21, Pedro Gonçalves.
코나테 슈팅! 들어갑니다. 여기서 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슈팅! 우루과이 골로 연결짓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슬아슬했습니다만 옵사이드 라인을 깨트리는 아주
슛!
3 minutes added time.
세도르프 찔러주는 패스. 루벤 디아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이브라히마 코나테. 경기 끝났습니다. 아슬아슬한 승부였습니다. 결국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